뭐하지?
와, 경호님 상대다. 큰일 났다.
안녕하세요.
둔발놈이다.
뭐 하실래요? 아, 자신감 좋아요.
한 번만 이겨보고 나 진짜 1kill이라도 하고 싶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kill도 못하고 나 돌다가 죽었는데 한
자신감 좋아.
아 이거 아 던지면 안 되나요 이거 지금?
번만.
<laughs> 1kill라고 하고 싶네.
이거
저랑 아나 궁이랑 똑같이 맞춰서 그 만들어야 돼요. 아시겠죠?
아, <laughs>
선생님? 네, 아시겠죠?
상대 겐지.
제가
심해 있는데?
네.
윈디에요, 그리고.
7배.
디바 디바 부좋아.
흘러나커, 흘러나커.
여러분 저 힐.
어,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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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힐 주는 중. 총갈, 총갈.
뭐라 부좋아.
여러분 제가 뒤돌게요.
아, 좋아요. 거점, 거점, 거점.
대빵 커.
나이스.
살렸다.
심해?
힐 밴 많아요. 아나 산다! 아나 산다!
뒤에 좀. 아, 개핀데 자리야.
지금 저기 나 딸 게 없어가지고 너무 편한데?
여러분 저 궁게이지 나쁘지 않죠?
저기 저기 표정님은 누구야?
아, 좋아, 좋아.
경무님이요.
저거 경호님이 경호님.
경우님이요, 경우님.
아,
오른쪽 겐지 보자, 겐지 보자.
우리 클랜 최고 소중합니다.
오른쪽 겐지 보자.
아, 뭐야.
아이고, 아.
아, 죽었다, 이거.
안 돼! 아나 베란다 혼자. 아나 베란다 혼자.
초월 있어, 초월.
아, 까비.
이야!
까비.
이야! 아! 어, 어, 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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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어디, 거점, 거점. 우리 다 떨어져 있지.
아 떨어졌다 씨.
아나 가는 중이에요, 아나 가는 중. 케어 중, 라인 케어 중. 아, 잘해, 잘해.
전.
어, 우리 겐지 괜찮네?
초리스 초리스요.
그치. 좀비 나올 수 있나?
어레? 아니, 저기요?
아, 못 채웠다, 나이스.
어우,
아!
아.
너무하잖아.
와, 경호님 수면 좀 미쳤네.
잘 재우긴 잘 재우네.
저 두 번 자서 두 번 죽었어요.
제가 방벽질 할게요.
경호님한테.
아, 아파.
<laughs>
힐 한 번만. 와, 필. 와, 진짜.
왼쪽에 아나 혼자 없다.
자리 좋아, 자리 보자.
아나 스킬 없는데.
겐지 조심. 겐지 뒤에 겐지 따라가요.
아,
망치 망치 망치.
따개비 너무 많아, 거점에.
아, 힐 밴이다. 이거 못 살린다. 뒤에 겐지 재웠어요.
망치.
아씨, 아씨.
아, 살렸다. 이거 빼야겠다. 우리 겐지 궁 빨리 채우세요.
네네.
3명 잘랐네, 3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딸핀데. 딸핀데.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겐지 개피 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딸핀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라인, 라인.
힐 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여러분, 저 힐 한 번만요.
이거 오른쪽에 따개비 좀 부숴줄래요? 이거 그냥 쓸게요, 이번에. 어쩔 수 없다.
아, 나한테 왜 박어? 나 자탄 돌았는데.
와우. 힐 밴 많아.
오, 멋있다.
야, 코로.
오, 뭐야, 이거.
이야.
야, 나 그래도 궁 두 번 들렸어.
<laughs>
이제 슬슬 정훈님 딜러 나올 때가 됐는데. <laughs>
야.
아, 마구잡이인데 되게 오랜만에 본다. 와, 지크리 간다. 지크리 출격 완료.
아, 좋아, 좋아.
조용히 하셔야 된다고요. 이거 깜짝인데.
<laughs>
진료비는 따로 청구할. 진료비는 따로, 진료비는 따로
<laughs>
<laughs>
청구할게요.
아, 놀리는 거 진짜 재밌다.
안 돼.
강령 물처. <laughs>
완전, 완전 불통이거든요. 불통. 완전 놀랄 텐데. 저 김스님이
아, 이제 경훈이 약간 맥크리 같은 느낌?
제가 더 뒤로 돌게요.
아, 와, 그렇네. 아, 경훈이 아,
메르시 파피!
예, 방벽 조심해요. 방벽.
디미님 맥크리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네, 재웠는데?
라인 졌어요, 라인.
총갈, 총갈, 총갈.
총갈, 총갈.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한 대. 라인 한 대, 컷.
아야, 아프다.
한 명씩 교환이에요. 오른쪽, 오른쪽. 힐 받고 가야 돼요, 여기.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
<laughs> 아니요? 내가 잘할게.
오, 무너질 때 일라였는데. 야, 저 자요, 여러분. 행복했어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죽어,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 어, 뭐야?
안 죽는다며?
죽었네?
안 죽는다며?
미안, 미안, 미안.
안 죽는다며?
<laughs> 아, 가만히 있다 죽었다. 아, 씨. 몇 개 석양? 몇 개 석양?
너무하는데?
아, 못 찍었어.
그 정도는 부족해.
오케이, 우리도 궁을 씁시다, 여러분.
전 국이 아직 안 잤어요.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어.
나이스. 케겔리. 이거 아나 혼자, 아나필, 아나필.
서둘 수 없잖아.
돌아가셨고.
야탄 돌았어요?
오케이.
알겠어.
아, 상대 대빵이 두피 나온 줄 알았네.
뭐야 뭐야 이거 왜 뭐야 뭐야 뭐야.
궁극기 충전 중이야.
<laughs> 어디 가셨나?
나이스.
통통? 통통이한테? <laughs> 엄청 센데?
여러분!
와, 이거 이제.
No! 메르시! 컷!
나이스.
No!
와, 정크 너무 아파.
뭐야? <laughs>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오. <laughs>
나 불붙을까?
아우.
어, 잘하네.
그럼! 재능, 재능. 여러분, 탭키, 탭키, 탭키.
오케이. 아나 가고 있어요.
아, 미치겠다.
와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와, 지크리 성공.
오.
에? <laughs>
어, 이거 얻어 걸린 것 같은데?
와.
그래, 메르시 잡으려고 했는데.
와, 스트레스 받겠다.
와. 어떻게 뭐 더.